신소걸 목사님이십니다. 양손 들고 따라서 합시다. 붙어라! 싸워라! 이겼습니다. 박수로 영광. 내일 주일 오전 연합예배도 폭발적으로 몰려올 줄로 믿습니다. 월요일 날도 폭발적으로 몰려올 줄로 믿습니다. 8.15는 더 말할 것 없이 폭발하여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합시다. 끝까지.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귀한 말씀 받으며 특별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앞세우며 우리가 그의 말씀을 순종하며 뒤따르며 8.15 대회 반드시 승리하기를 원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의